안녕하세요, 화려입니다. 6월 7일 랭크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기밀학성 유언 경찰이 걸렸고 기존처럼 칼악성을 쳐주는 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5픽이 퍼블이 났고 이제 2, 3, 6, 7, 8 중에 시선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2픽이 바로 제 맞작용으로 나왔고요. 현재 2픽이 6픽 시민을 줬기 때문에 일단 바로 직업 칸수를 세겠습니다. 딱 예상대로 두 글자가 맞고 일단은 6픽이 지령의사일 것도 생각을 해서 6픽한테 시선을 떼겠다는 멘트를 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도에서는 2픽이 스파이나 이제 마피아일 구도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이제 과학자를 배제하고 2픽을 가겠다. 나는 오늘 2픽을 잡는 어필을 할 거다. 이런 식으로 먼저 포지션 잡는 어필을 하겠습니다. 최대한 6픽에 대해서는 좀 중립적인 입장을 마지막으로 펼쳐주고 이제 2픽에 시선을 둘 텐데, 우선 제가 2픽을 왜 마피아나 스파이로만 단정을 짓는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장문을 쳐줄 겁니다. 그 근거 첫 번째로 일단 지령과학자면은 눅을 확 준다는 플레이를 못할 것 같다고 이렇게 말을 했고, 만약에 지령 6픽 의사가 떴을 때 만약에 의사가 떴으면 경찰로 나와서 경크를 낼 텐데 굳이 그런 식으로 안하고 6픽을 오히려 시민을 준다? 이런 걸 2픽은 생각을 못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멘트를 선점하겠습니다. 20초밖에 안 남아서 이렇게 시중을 치라고 멘트를 쳤고요.
2픽이 하는 모든 말에 대한 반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픽이 4픽이 이 시선 두는 게 당연한 건데 라고 했는데, 애초에 경찰 입장에서도 2픽이 무슨 직업인지 확실하게 추리를 하고 누굴 간다고 해야 신빙성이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시민인 행동이라고 이렇게 역설적으로 반박을 해주고 있습니다. 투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이런 구도에서는 좀 물타기가 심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2픽으로 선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결국 7픽이 아까 4픽 잘하는 마피아 같다고 이제 4픽을 간다고 해서 1픽도 7픽을 따라간 것 같습니다. 마담판에 유혹까지 먹어가지고 이런 구도에서는 다음날 마담킬이 나지 않는 이상은 거의 확패라고 보면 됩니다. 이번 판 어필 소재는 되게 괜찮게 잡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모든 시민들을 매료시키기에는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이 픽은 어제 자경단원으로 나왔지만 이제 본인의 직업을 망각해서 경찰로 나온 모습이고, 1픽이 사탐으로 7픽 룻을 봤다 하는 거 보니까 1, 7픽이 짜치일 확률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고 3픽 마담킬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좀 어거지로 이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런 구도에서는 이제 맛지기 별로 소재를 주지 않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운이 좋게 이겼습니다. 2픽은 자수를 했고요. 네, 좀 어거지로 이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구독자님들이 이걸 보시고 좀 제 어필 중에서 참고를 할 것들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다음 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주 청부업자가 걸린 상황이고, 원래는 스파이를 끼긴 하지만 이제 구독자님들 중에서 보조 플레이를 좀 제대로 보고 싶다고 해서 스파이는 거의 대립을 먹고 어필하는 상황이 많이 나와서 제가 기존에 올린 영상들과 별 다를 게 없어서 일부러 청부업자를 기용 중에 있었고, 이번 판에서도 좀 제 보조 플레이가 여러분들한테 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필 아다리가 안 맞게 자경탕이 터졌고, 다행히 저는 퍼보조가 안 났기 때문에 충분히 승산이 있는 판이겠습니다. 8픽이 이노맙을 내왔고 죽었기 때문에 8픽이 2픽을 팀노맙 낸 것까지 생각을 한다 라는 식으로 직선적인 추리 멘트를 직공 멘트부터 내던지면은 매우 플러스 요인을 가지겠습니다. 2픽이랑 7픽이 현재 대립 상황이고요.
2픽이 7 홀경줌으로 빠졌고, 저는 2픽이 이렇게 홀경줌으로 빠진 이유가 이제 나머지 진특이나 7픽이 2픽으로 간다고 할까봐 2픽이 미리 직업을 홀경작이라 해서 억지 시민티를 내려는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픽이 마피아이지만 저는 일부러 팀몰이를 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일단 17픽의 시선 집중을 유도하고요. 이런 멘트도 처음에 칠 때 타이밍을 잘 봐야겠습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 1픽이 17확, 이제 뭐함 이럴 때 바로 저는 준비된 듯이 7픽한테 제안을 바로 시작을 하죠. 이렇게 되면 모두가 저의 말에 집중을 하고 제가 포지션 잡을 때 매우 플러스 요인을 가지겠습니다. 그리고 2픽이 구라 같은 이유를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그대로 설명을 합니다. 2픽이 구라 같다. 근거는 2픽이 체납 할당이라고 직공을 했는데 나머지 진특들이 모두 2를 간다고 해서 2픽이 그냥 억지로 홀경작으로 빠진 거고 그렇게 억지 시민티를 내려고 한 거다. 솔직히 2픽이 인증직이 아닌 이상 저런 식으로 플레이할 근거도 없다. 이런 식으로 멘트를 칩니다. 이런 멘트는 충분히 시민으로나 마피아로나 둘 다 생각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떤 상황에서든 이런 추리 멘트를 내던지는 연습을 하셔야겠습니다. 네, 일단 예상대로 이렇게 자투를 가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보조로 좀 확실한 멘트를 내던지는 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만약에 제 멘트로 인해서 2픽이 달렸다고 해도 그래도 보조로서는 최선을 다한 거니까요. 그리고 이런 6인 구도에서는 보편적으로 6인 자투로 가기 때문에 더더욱 확실한 추리 어필을 내던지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우선은 2픽, 3픽으로 일단 접선을 하겠습니다. 도주청부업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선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하지만 2픽이랑 3픽이 시민이기 때문에 지금 접선이 안 됐고 4픽이 의외로 마피아이기 때문에 이런 구도에서는 접선을 못했기 때문에 4픽이 달리면 바로 끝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달리기 위해서 마술사인 척 일부러 2트릭을 했다고 나갈 거고요. 생각보다 구도가 안 좋은 게 3픽이 원래 2픽을 간다고 했다가 취소한다고 이렇게 멘트를 치는 거 보아선 3픽이 아마 사탐 같은 직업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텐션을 높여주고요. 이런 구도에선 일단은 이번 판에 제가 달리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게 맞기는 한데, 이 픽이 독재 불문을 나오고 모두가 시단을 쳐서 이 구도에선 제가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이 픽이 달리게 되겠습니다. 어제 자투를 했는데 이 픽이 정치 인증이 안 된 걸 보니까 이 픽이 불문 판사나 테러리스트 이런 류 같습니다. 이 픽이 저런 식으로 멘트를 치는 거 보니까 테러리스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4펑을 하고 바로 게임이 끝날 것 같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이 픽이 테러였고요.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조 플레이를 강경하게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다음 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바로 다음 판 매칭이 잡혔고요. 수배 지령 수습 마피아가 걸렸습니다. 7픽이 자경탕을 당했고 3픽이 의사인 시점이겠습니다. 이런 구도가 많이들 불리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첫날 무투를 내는 거에 중점을 두면은 되게 게임이 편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 구도에서 확패라고 생각을 할 테지만 제가 수배인 것을 이용해서 일부러 보조를 팀몰이 할 겁니다.
그리고 마침 5픽이 4틱 특으로 나와서 직공 멘트도 상대적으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할 거기 때문에 3, 4픽이 먼저 시선을 5로 두는 것보다 제가 먼저 5로 시선을 두면 3, 4픽이 생각보다 애매해졌다는 그런 구도를 인지하게 되고 첫날 무트로 가기 편하게 될 겁니다. 또한 3, 4픽이 만약에 이제 5, 8 중에 추리를 확실하게 못하면 자연스럽게 1, 2, 6픽 중 시선을 두고 애꿎은 시민들만 이렇게 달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의 팀몰이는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이런 판단 하나하나가 게임의 승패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밍을 봐서 저는 슬슬 5픽을 몰 준비를 하고 있고요. 사실상 첫날에는 그렇게 힘을 많이 안 써도 되겠습니다. 우선 5, 8픽이 서로 대립이다라는 것만 3, 4픽의 뇌리에 인식을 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크게 장문까지 치면서 멘트를 칠 필요는 없고 결과적으로 자투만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도에서는 일부러 좀 보험을 두는 멘트를 좀 쳐줘야 됩니다. 그러면 시민들이 더더욱 애매해지기 때문에 제가 멘트를 친 것처럼 난 조사직은 아니고 심증인데 5픽 이런 멘트 치는 게 구라 같다, 이런 식으로 오로지 저의 포지션을 잡기 위해 이런 멘트를 치는 거죠. 마피아로서 이런 자신감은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3픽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죠. 직매는 5가 구란데 8픽이 은근 악인티가 난다. 4픽이 제 예상대로 1, 2, 6픽 중 본 거고 2픽으로 오더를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일부러 2투에서 5픽 투표로 돌릴 겁니다. 여기에서는 일단 최대한 무트를 낼 거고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서 무트를 내야 하는 게 2픽이 일단 무슨 직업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2픽을 잘랐다고 해도 또 1, 6픽 중 직업을 모르기 때문에 내일 킬을 누구를 할지가 사실 고민이 되고 그런 구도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5픽 투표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내일 킬만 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나중에 후반 어필전을 갈 때 제가 첫날에 확실한 5pick 악인을 투표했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어필 소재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무투가 난 건 저한테 매우 플러스 요인이겠습니다. 지금 매우 좋은 구도겠습니다. 3pick 의사가 수습을 당한 상태이기 때문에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네, 이제 이런 구도는 4pick이 1, 2, 6pick 중 시선을 줄 겁니다. 절대 5, 8 중 오더를 못 내릴 정도로 제가 매우 어정쩡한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이런 구도 창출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지금 4pick이 또 1pick으로 간다고 하고 있고요. 하지만 6pick이 1트릭이라 해서 6pick으로 또 오더를 돌리는 모습이겠습니다. 네, 이렇게 결국 시민들끼리 싸우게 유도를 했고 6pick도 이런 구도 추리를 하다 보니까 고의대립이란 걸 생각을 못한 거죠. 1pick도 제가 시민인 걸 알기 때문에 5pick으로 간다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마피아로는 극단적인 시민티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항상 강구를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멘트로 내일 유언 5 간다 이런 식으로 멘트를 쳤는데 제가 어차피 죽지 않을 걸 저는 인지를 하고 있지만 시민 입장에서는 제가 죽을 것까지 고려하고 유언으로 미리 5pick을 확실하게 간다라고 강경하게 멘트를 치는 것부터 이미 8pick은 본인을 시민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시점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한 멘트가 중요하겠습니다. 2pick이 이러면 성직자가 되는 거고요. 1pick은 어차피 트릭을 당했으니까 그냥 1T 시민이고 일단 여기에서 5pick으로 먼저 가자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성직인 척을 할 건데 2pick처럼 바로 성직이라고 까는 것보다는 그냥 5픽을 먼저 가도 어차피 2픽 직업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좀 내가 성직이니까 그냥 나중에 2픽 가라 이런 식으로 그냥 좀 여유로운 컨셉? 전날이랑은 좀 텐션이 많이 낮아졌죠. 이게 오히려 역설적인 시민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역추리 방지를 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5픽을 간 이유가 심증이라고, 결국엔 조사직이 아니니까 나는 애초에 5픽 악인을 확실하게 추린 거부터 이미 시민이다 이런 식으로 멘트를 쳐줍니다. 네, 5픽이 도주가 떴고요. 이런 식에서는 이제 제가 할 어필 소재가 되게 많죠. 이제 떡밥 회수만 하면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투표. 첫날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무투가 난 거에 대해서 제가 확실히 오투를 했다는 반증이기 때문에, 만약에 58픽이 악인이면은 8픽이 5픽 투표를 해서 첫날 5픽이 달리기 유도를 할 이유가 없다, 이런 식으로 멘트를 치는 거죠. 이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질문을 던지고 바로 멘트를 쳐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5대2 구도가 2대1 구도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이렇게 이 포지션을 잘 잡고 선점과 이 템포를 빠르게 잡으면은 지는 판도 이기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네, 매우 이상적으로 게임이 끝났고요. 사실 이렇게 불리한 구도를 그냥 확패라고 바로 자수를 하는 경우가 많던데, 그런 걸 보면 좀 되게 안타깝게 느꼈습니다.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이렇게 불리한 구도에서 한번 게임을 뒤집어 보려고 노력을 하시고 실제로 뒤집어 본다면 게임이 정말 재밌어질 것이고 좀 이렇게 어필도 많이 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